안녕하세요, 유도훈입니다. 예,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하죠. 예. <laughs> 우리는 이 속에서 이제 건강에 대해서 많이 배우지 않습니까? 체온이 1도 떨어질 때마다 이제 면역이 30% 떨어진다고. 그래서 항상 날씨가 기온이 차가울 때는 영양제 많이 드시고 <laughs> 몸을 따뜻하게 해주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매주 매주 여러분들과 뭐 어떤 주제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번 주제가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은 주제는 이겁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하고 있다 보면 상황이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상황이 아니고 우리가 원하는 삶, 우리가 가고자 하는 곳, 목적지 혹은 꿈, 우리가 되고 싶은 모습, 그 부분에 대해서 항상 이렇게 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일은 우리의 꿈을 이루고자 하는 것이고, 실은 그것이 우리를 가슴 뛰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일을 열심히 하지 않습니까? 근데 막상 하다 보면 상황을 쳐다보게 돼요. 물론 좀 더 디테일하게 어떻게 해서 상황에서 벗어나서 어떤 어떤 순간에 어떻게 꿈을 향해서 고개를 들지에 관한 이야기를 하겠지만, 여러분들도 진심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을 가슴 설레게 하는 꿈들을 한번 이렇게 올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크루즈여도 좋고요. 싱가포르라도 좋습니다. 혹은 여러분들이 이제 5년 뒤, 10년 뒤에 이제 살아내고 싶은 모습이어도 좋고, 혹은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뭔가를 해주고 있는 자기 자신 이어도 좋습니다. 각자가 가슴 떨리고 원하는 모습들은 조금씩 조금씩 다 다르긴 하겠지만 그게 이 일을 하는 이유이잖아요. 매일매일 일상 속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 겁니다. 그쵸. <laughs> 오늘 아침에는 좀 피곤해서 원래 내가 일어나고자 했던 시간과의 나와의 약속을 어기게 됐어요. 아, 왜 이렇지? <laughs> 의지가 약해지나? 왜 나는 하려고 마음먹는데 잘 안 되지? 뭐 이렇게 생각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은 얼른 <laughs> 일어나서 세수하시고 내가 되고자 했던 그 모습을 다시 한번 떠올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는 말씀이죠. 그러면 지금 상황보다는 내가 원하는 걸 바라보게 됩니다. 실은 이 부분은 제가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사업이지 않습니까? 사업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매니지먼트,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잘 매니지먼트 해서 가는 것이 아니란 사실입니다. 보통 직장 생활은 그렇죠. 내가 지금 주어진 일을 잘 매니지먼트 하면 내가 할 일을 하는 거니까요.
우리는 그래서 월급을 받고 뭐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하는 일은 뭐냐면 우리가 원하는 삶을 그리고 그걸 만들어가는 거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 정주영 회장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분이 조선소를 만들고 싶었는데, 조선소를 만드는 걸 얼마나 강렬하게 상상했으면, 그죠? 울산에 백사장 사진 하나 하고, 500원짜리 지폐 거북선이 그려져 있는 그거 두 개 들고 가서, 상선회사 사장한테 얼마나 강렬하고 뜨겁게 이야기를 했으면 <laughs> 그 사람이 <laughs> 배를 산다고 <laughs> 계약서를 썼겠습니까? 그 계약서 들고 와서 은행 가서 신용장 끊어서 돈 빌려서 조선소 만들어서 실제 배를 넘겨줬지 않습니까? 그게 시작이 되어서 지금 현대 조선이 되어 있고 전 세계 1등이 되어 있습니다. 사업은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실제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삶의 강렬한 꿈, 그걸 끊임없이 향해서 바라볼 때 실제 그 일이 맞고요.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은 내가 매일매일 탱화를 열심히 해서, 혹은 내가 오늘 하고 있는 사업 설명을 데몬을 소비자 관리를 열심히 해서 그리로 간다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삶이 강렬하고 그 강렬한 꿈이 나의 가슴을 뛰게 할 때 나는 끊임없이 그리로 향해서 가는 방법들을 찾고 강구하고 만들어갑니다. 이 속에서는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로 가는 방법들을. 왜? 미리 가 있는 선배들이 있기 때문에 오디오도 그렇고 실은 우리 시스템 강의 DBC도 있고 OM도 있고 그리고 스폰서와 상담도 있고 맞았습니다. 그 방법들을 배워서 우리가 원하는 곳을 향해서 가는 겁니다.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상황을 볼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곳을 바라볼 때 우리는 우리의 꿈을 이루게 됩니다. 이 일은 그게 본질이고요. 사업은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노동소득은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하는 거고요. 사업은 내가 원하는 삶을 설정해 놓고 그걸 만들어가는 겁니다. 물론 밖에 있는 사업은 자기가 원하는 또 다른 형태의 일이긴 하겠지만 우리는 우리 인생을 만들어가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끊임없이 내가 원하는 삶을 계속 계속 바라보고 그 바라보는 그 꿈이 나의 가슴을 뛰게 하는 매일매일이 되실 때 훨씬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일의 본질은 원하는 꿈을 끊임없이 고개 들어서 바라볼 때입니다. 여러분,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한 여러분들께서 진심으로 이 일을 통해서 무엇을 만들고 싶어 했는지 그걸 상상할 수 있고 가슴 뛰는 하루가 되신다면 한 주가 아마 신나게 시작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꿈에 한 발 더 다가서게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 화이팅!